이건 어때? 이건 어때? 얼어붙어라. 제기를. 성격도 참 급해.
적당히 해. 어. 감기 조심. 이건 어때? 차! 야! 차!
민지야.
얼어붙어라.
블리츠.
푹 빠지면 안 돼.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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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얌전히 있어.
수집 성공! <laughs> 진짜 힘들었네.
방심하지 마. 풍마룡의 상황은 여전히 위험해. 게다가 우인단 쪽에서 움직일지도 몰라.
다이루크, 최근에 우인단이 널 반갑지 않은 사람이라고 선포했어.
흠, 영광이군. 어쨌든 그들이 누군가를 반가운 사람이라고 선포한 적도 없잖아.
우인단. 그 스네즈나야 왕국 사절단이 왜 다이루크 어르신을 걸고 넘어지는 거지?
우인단은 기사단의 골칫거리일 뿐만 아니라 몬드성을 위협하는 존재야. 그리고 몬드를 위협하는 존재는 다이루크에게...
기사단 전우들은 몹시 바쁘잖아? <laughs>
그만해, 진. 기사들은 제약이 너무 많아. 외교 파트너라고 불리는 인간 쓰레기들을 직접 상대할 수가 없거든. 난 개인적으로 놈들이 설치는 꼴이 눈꼴 시릴 뿐이야. 나보고 슬라임 삼키기와 우인단 가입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을 맞고 땅에 박혀 죽는 걸 택하겠어.
다이루크 어르신, 상상이라지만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?
후. 차!
뜨끈뜨끈하지? 에? 말이 안 통하면 해봐. 후! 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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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룽지야. 하! 하! 숨이 차네. 누룽지야, 불을 뿜어라! 자, 차, 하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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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이대로도 괜찮은 거야?
유후! <laughs> 드발린 보호협회 재집결!
그럼 얼른 수집한 결정을 꺼내봐. 어, 결정의 색이 더 혼탁해진 것 같아. 드발린, 대체 어떤 고통을 참고 있는 거니? 우선 결정들을 정화하자. 타향에서 온 여행자 부탁할게.
직접 본 게 아니라면 믿지 못했을 거야.
재미있군. 술을 거를 때처럼 기분이 상쾌해.
눈물은 이 정도면 충분해. 그럼 이제 저번처럼 그걸 천공의 하프에 떨어뜨려봐.
됐어!
느낌이 완전 달라졌어.
바람 원소가 가득 넘치고 있어. 이 정도면 충분해. 정말 고마워.
그러면 어디서 풍마룡을 불러내지? 몬드성은 안 돼. 만약 실패하면 엄청난 피해를 볼 거야. 이 와이너리에서 해도 분명.
아, 와이너리는 사라져도 딱히 큰 상관은 없지만 안 하는 게 좋지.
음.
바닷바람이나 높은 곳의 바람이라면 시인의 노랫소리를 더 멀리 퍼지게 해줄 거야. 건조하고 답답한 공기는 시인뿐만 아니라 드발린을 화나게 할 수도 있어.
아, 그렇구나. 바닷바람이나 높은 곳의 바람, 맞지? 그렇다면 가장 좋은 장소는...
별이 떨어지는 호수에서 동쪽으로 조금 가면 해안의 남쪽에 산이 있어.
아, 저번에 다이루크 어르신이 낮잠 잤던 그 해안 말하는 거지?
산을 따라 올라가면 별을 따는 절벽이란 곳에 도착할 거야. 네가 말하는 그런 곳은 거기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.
음, 별을 따는 절벽이란 거지? 확실히 괜찮은 장소야. 내 노랫소리에 딱 어울리겠어.
좋아. 그럼 어서 준비해서 별을 따는 절벽에서 보자고. 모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늦지 않게 와.
네, 단장님. <laughs>
아, 미안해. 단장을 하던 버릇이.
바르바토스의 성물이자 몬드 최고의 보물, 천공의 하프. 오염된 힘을 정화할 수 있는 것도 놀랄 일은 아니지. 벤티의 말처럼 천공의 하프로 드발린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어. 바르바토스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축복이라고 할 수 있을까?
몬드에서 가장 귀한 자유가 술을 마시는 자유잖아. 그리고 술 중에 최고는 민들레주지. 사실 술이 없어도 난 바람에 흩날리는 민들레 향기만으로 흠뻑 취해. 나 깜빡할 뻔했어. 넌 아직 술을 마실 수 없는 나이지? <laughs> 안타깝군. <laughs>
너무 무서워.
다운 와이너리의 술 중 일부는 천사의 목 술집에서 직판하고 있어. 가끔 거기서 일을 거들어주고 있으니 내게 볼 일이 있으면 그때 술집으로 찾아와. 아니면 미리 집사에게 예약해야 될 거야. 그냥 피가 끓어올라서 저 시인에게 관심이 가기도 하고, 또 풍마룡을 그대로 놔두면 와이너리 사업에도 지장이 있잖아. 하지만 이건 잊지 마. 내가 돕는 건 너희들이야. 기사단에는 어떤 기대도 하지 않아.
그럴 리가.
흠, 이제 다 모였군.
하, 여기 경치 정말 아름다워.
운명의 재회를 하기에 딱이지? 그럼 시작하자고.
응. 결과가 어떻게 되든 최소한 희망은 봤어. 그동안 몬드성은 너무 많은 걸 짊어졌어.
하지만 문제를 해결한 건 결국 여행자와 시인이야. 흠, 기사단도 아주 조금 도움이 되긴 했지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으니까 모두들 뒤로 좀 물러서줘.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음유 시인인 내가 지금부터 하프를 연주할 테니까.
너였구나. 이제 와서 더 이상 할 얘기가 뭐 있겠느냐.
그래? 내가 잘못 본 거야? 너의 눈빛, 이 노래를 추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정말 교류하고 있어.
각설이!
그에게 속지 마, 가여운 영이야. 그는 널 버린 지 오래야. 이걸 봐. 지금 와서 또 널 속이려 하잖아.
바르바토스.
증오하라, 분노하라. 넌 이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.
그게 아니야!
이 드래곤 그의 진정한 주인을 섬길 것이다. 너희 이것에 남아 자신의 무력감을 느끼거라.
드발린.
바르! 벤티, 다치지 않게 조심해.
<laughs> 나의 그 신분을 알아차린 거야, 진. 하지만 계속 이 이름으로 불러줘서 고마워.
천공의 하프는 어떻게 됐지? 아직 연주할 수 있어? 드래곤의 눈물로 복구할 수 있긴 한 거야?
음, 손상이 너무 심해. 틀린 것 같아.
맞아. 타락의 원흉을 처치하지 않으면 드발린의 고통은 계속될 거야.
그럼 정찰 기사를 불러 추적시킬게.
그럴 필요 없어.
응?
얼마 전 바람 사신수의 사당 유적에서 놈의 동료를 직접 처치한 적이 있어.
에? 언제?
저런 몬스터를 추적하려면 내 정보망을 이용하는 게 빨라.
다이루크. 비록 기사단을 싫어하지만 자신만의 방법으로 몬드를 지키고 있었구나.
페이몬의 말투가 갑자기 온화해졌어.
흠. 아무튼 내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. 아무리 겁없이 날뛰는 심연 교단이라 해도 몬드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걸 알려주지.
전하, 전하의 종복이 또다시 승리를 쟁취해 왔나이다. 전하의 나라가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때 우리는 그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.